네, 196페이지 기출, 빈출, 응용 및 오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건물 신축 나와 있죠. 네, 대표적인 원시 취득이 되겠고요. 2번에 무주물 선점 역시 원시 취득이 되겠고, 그 다음에 3번 X건물의 소유자 갑이 을에게 전세권을 설정해 주었다. 승계 취득이죠. 설정적 승계. 우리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원승, 승계 취득의 소개가 이전적 승계, 설정적 승계. 이전적 승계가 특정 승계, 포괄 승계. 생각나셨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설정적 승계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4번도 마찬가지죠. 갑이 을소유의 토지를 저당 잡았다. 이는 역시 이전적 승계가 아니라 설정적 승계에 해당을 한다라는 거, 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기 저당권자는 지금 누굽니까? 갑하고 을 중에서 갑이죠. 토지 소유자가 저당권 설정자죠. 토지 소유자가, 그러니까 갑이 저당권자라는 거, 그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5번 우리 민법은 순위 저당권에 관해서 순위 승진의 원칙을 채택을 하고 있죠. 1순위 저당권이 소멸이 되면 2순위 저당권이 1순위로 순위 승진을 합니다. 이거는 권리의 내용상 변경이 아니라 우리가 작용상, 작용의 변경이라고 그랬죠. Power up, 힘이 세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다음에 6번 <clears throat> 갑이 소유하는 가옥을 을에게 매각하여 갑이 그 소유권을 상실하였다. 건물은 멀쩡하죠. 네, 그러니까 이는 권리의 절대적이 아니라 상대적 소멸이다. 절대적 소멸은 대표적인 어떤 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건물 자체가 멸실돼 버린 거, 낙뢰로. 네, 이거는 주인만 바뀐 거니까 건물 자체는 멀쩡하다. 이거는 절대적 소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7번. 이제 마지막에 보면, 7번의 마지막에 보면 법률행위이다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법정 대리인의 동의, 착오하는 의사표시의 취소, 채무이행의 최고, 무권대리행에 대한 추인, 임대차 계약의 해지는 법률행위이다. 하나가 잘못됐죠? 채무이행의 최고. 이거는 법률행위입니까? 법률 규정입니까?
법률 규정. 각종의 최고는 의사의 통지로서 준법률행위이다. 준법률행위는 법률 규정이다. 그래서 결국 다른 것들은 여러분 다 법률행위 맞죠? 단독행위. 그런데 채무이행의 최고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8번 무권대리에서 추인 여부에 대한 확답의 최고, 각종의 최고의 법적 성질은 관념의 통지가 아니라 의사의 통지. 관념의 통지는 어떤 것들? 끝자가 각종의 통지로 끝나는 거. 아까 했던 거 가령 채권 양도후 통지 이라는 것들. 네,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9번 청약자가 하는 승낙 연착의 통지. 각종의 통지니까 이건 의사의 통지가 아니라 뭐에 해당한다? 관념의 통지라는 거. 근데 청약자가 하는 승낙 연착의 통지, 이거는 어떤 상황에서 지금 나오는 단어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는 이제 관념의 통지다 해서 틀린 지문인데, 청약자가 하는 승낙 연착의 통지, 어떤 상황에서 이런 게 나오는가? 지난주에 했는데요. 일주일은 너무 긴가요? 자, 일단 이 단어 생각나십니까? 네, 가방으로 여기 4월 1일 날 청약해가지고 4월 3일 날 도달했고 4월 21일 승낙 기간으로 잡았는데 을이 이 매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4월 5일 날 발송을 했는데 가령 4월 22일 날 도달하였다. 보통이면 승낙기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발송이었죠. 되셨나요? 그러면 갑은 요 을의 승낙 요거 4월 20일 날 받았죠. 일정한 조치를 취해줘야 된다. 이거죠. 승낙 연착의 통지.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된다? 불연착 간주. 연착되지 않은 것으로 본다. 그래서 계약이 성립하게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때 만약 일정한 조치, 여기 가령 승낙 연착의 통지 같은 걸 안 했다. 그러면 갑과 을 간의 계약은 언제 성립한다? 며칠 날? 격지자 간의 계약의 성립 시기, 승낙의 통지를 발송한 때에 성립한다. 되셨나요? 일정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연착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돼 가지고 승낙의 통지를 발송한 4월 5일 날 이때 계약이 성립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려줬습니다. 갑이. 그래서 우편 소인을 보고 4월 5일자 발송인 걸 알고요. 야, 이거 연착됐어. 4월 20일 날 도달했어. 통지를 해줬습니다. 계약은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럴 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다? 새 청약으로 볼 수 있다.
되셨나요? 네, 그 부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197페이지 제일 하단 합의 해제, 청약의 철회, 의사표시의 취소, 법정 대리인의 동의, 무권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추인. 이거는 단독행위다. 앞에 합의 해제 때문에 잘못됐죠? 합의 해제는 계약이었죠? 없었던 걸로 합시다. 그럽시다. 청약과 승낙의 합치에 의해서 성립하는 새로운 계약으로서 해제 계약이라고 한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셔가지고 법정 해제 단독행위, 취소 단독행위, 수권행위의 철회 단독행위. 그러나 매매의 일방 예약, 언제나 채권 계약이죠. 뒤에 임차권 양도의 동의, 이것도 단독행위 맞습니다. 매매의 일방 예약이 계약이기 때문에 애가 끼어서 틀린 지문이다. 틀린 지문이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3번 소유권의 포기는 유제포. 그래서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이다. 공유 지분의 포기의 법적 성질은 뭐였나요, 여러분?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공유 지분 포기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그러므로 유제포에서 나오는 이 소유권의 포기는 이미 단독 소유를 전제로 하고 있는 표현이다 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4번 계약 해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되겠고, 5번 타인 소유의 부동산도 매매의 목적물이 될 수 있죠. 타인의 권리의 매매도 유효하다라는 것. 의무 부담 행위 이거 할 때는 처분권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6번 2분의 1 지분권자 갑이 다른 2분의 1 지분권자 을의 동의 없이 X토지 전부를 병에게 매도하였다. 그 매매 계약은 유효하다. 확인되셨나요? 의무 부담행위. 아예 지분 자체가 하나도 없어도 상관없죠. 자, 그러면 만약 여기서 지금 다시요. 갑, 을, 각 2분의 1의 지분. 그런데 갑이 을의 동의 없이 이 공유물에 대해서 가령 병하고 매매하고 등기를 경료를 해 줬다. 동의 없이. 을은 병에게 이 등기 전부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O였나요? X였나요? X였죠? 이유는 뭐였습니까? 갑의 지분 범위 내에서는 처분권 있는 사람이 처분한 거죠. 그러니까 이 등기는 전부가 무효가 아니기 때문에 이 등기 전부 말소, 전부 말소. 이건 틀린 부분입니다.
요거는 틀린 부분. 그러나 요 등기 말소와 관련없이 둘 간의 매매계약 자체는 어떻다? 유효하다라는 거. 네, 그 내용이 생각이 나시면 되겠습니다. 7번에 교환, 임대차, 재매매 예약, 주택 분양 계약 이러한 것들은 의무 부담 행위가 맞는데 뒤에 나와 있는 채권 양도 이거는 처분 행위죠. 확인되셨나요? 네, 채권 양도, 채무 면제, 준물권행위로서 처분행위다. 8번 처분의 권한을 가지지 않은 자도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다. 잘못됐죠? 저당권 설정은 처분행위. 그러므로 처분 권한이나 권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9번에 타인의 재산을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행위자의 재산을 감소시키는 법률행위는 출연행위가 아니었죠. 출연행위는 이거였습니다. 행위자의 재산을 감소시키고 and 타인의 재산을 증가하게 하는 것. 이게 출연행위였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자, 타인의 재산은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행위자의 재산을 감소시키는 법률행위. 대표적인 어떤 게 있습니까? 소유권 포기. 행위자의 재산은 감소했지만 그에 의해서 타인의 재산의 증가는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할 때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동그라미가 몇 개 나와야 된다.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근데 이처럼 하나만 나와 있는 거. 이것의 예가 소유권의 포기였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었죠. 이건 뭐였나요? 아예 재산의 증감하고는 아예 관련이 없는 거. 예습들을 좀 해오시라고 그랬는데요. 대리권 수여행위였습니다. 대리권 수여행위. 자, 거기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저기 뭡니까? 기본서 찾으셔가지고 14페이지에 보시면 제일 상단에 박스 밑에 출연행위 나와 있고 2번에 비출연행위. 타인의 재산을 증가하게 하지는 않고 자기의 재산을 감소시키는 것. 이게 바로 그 밑에 나와 있는 소유권의 포기. 동그라미 하나만 나오는 것. 다음, 직접 재산의 증감을 일어나게 하지 않는 행위. 요거. 여러분 저기 거기 밑에 그려져 있으시죠? 그려져 있죠? 예, 그거 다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도 말씀 안 드렸던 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아직 우리 이거 다루지 않았던 겁니다. 말씀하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항상 그 그림으로 해가지고 빨리 그 문장을 이해하시면 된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8페이지 빈출 가셔가지고요.
10번에 임대차와 증여는 무상행위이다. 임대차는 유상행위죠. 그러나 증여는 무상행위가 되겠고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 11번 대리권 수여행위는 불요식 행위죠. 즉 밑에 해설, 대리권 수여행위는 위임장을 작성 교부하지 않더라도 성립하는 불요식 행위이다. 12번 법률행위가 효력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당사자가 의도한 법률 효과는 발생하지 않죠. 무효가 돼버리니까 뭐 가령 의사무능력이다라든지. 그래서 말 자체가 아주 잘못된 예전 시험 표현이 되겠습니다. 13번 정지조건부 법률행위에서 조건의 성취는 법률행위의 효력이 발생하기 위한 요건이다 라고 해야 되겠죠. 성취돼야 효력이 발생하니까. 14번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농지 매매의 효력 발생 요건이 아니다. 농취증. 네, 보시는 것처럼 한 3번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된 부분이니까 나오면 서비스로 맞춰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01페이지 가셔가지고요. 일단 뭐 대표 기출 지문에 아주 여러 번 출제된 거 그거 다시 한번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물론 여기 여러 번 출제된 게 그 전매행위 제한 위반 여기까지 해서가 아니라 중간생략 등기 합의 얘가 여러 번 출제가 됐고, 그래서 중간생략 등기 합의나 주택법 이거는 한 번 나왔습니다. 주택법의 전매행위 제한을 위반한 전매 당사자 사이의 전매계약의 사법상효력은 유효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단속 규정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단속만 받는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응용 및 오답지문. 매매계약 체결 당시 목적물과 대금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다면 이미 잘못됐죠. 않았더라도 사후에 구체적으로 확정할 수 있는 방법과 기준이 정해져 있으면 계약의 성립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겠고, 2번 계약이 체결된 후에 매매 목적 건물이 전소되었다. 4월 1일 날 계약, 5월 1일 날 전소, 후발적 불능. 매매계약 자체는 유효하다라는 거. 네. 무효는 어디서만 나온다? 원시적 불능에서만 나온다라는 거. 3번 주무관청의 허가. 공익법인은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상 공익법인이 하는 기본재산의 처분에 주무관청의 허가를 요하는 규정이 있는데 이 규정은 효력 규정이다. 비슷한 취지에서 4번 관할관청의 허가 없이 한 학교법인의 기본재산 처분. 이 허가가 있어야 되는 것이 효력 규정이니까 허가가 없었으면 그 처분은 무효이다 라고 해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5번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중간생략 등기 또는 미등기 전매를 금지하는 규정이 있죠. 이거는 단속 규정, 그냥 형사처벌만 받을 뿐 사법상효력은 유효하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6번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을 위반한 중간생략 등기 사실서 위반이 아니죠. 네, 그래서 사실서 위반에 반한다 했으니까 X가 되겠고, 7번 주택법의 전매행위 제한을 위반하여 한 전매 약정, 약정 자체는 유효하다라는 거. 8번 무허가 건물의 임대행위, 9번 무허가 음식점의 음식물 판매행위 전부 다 단속만 받고 그 다음에 우동값, 숙박요금 전부 다 내야 된다라는 거, 유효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자, 203페이지 가셔가지고요. 반사실서 법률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해당 법률행위의 효력 발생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잘못됐죠? 학설 중에 효력 발생 시설이라는 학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이루어진 때. 네, 그래서 법률 행위 시설 요거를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항상 실수가 안 나와야 되죠. 반사회적 법률행위 무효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절대적 무효니까 누구에게나 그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 3번 반사회적 법률행위는 당사자가 무효인 줄 알고 추인하더라도 새로운 법률행위라는 효과도 생기지 않는다. 반추 안 된다. 4번 첩계약의 대가로 아파트 소유권을 이전하여 주었다면 부당이득을 이유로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왜냐고 물어보면 불법 원인 급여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아까 1첩, 2첩에서 첩친구 부첩관계를 맺은 대가로 부동산을 증여받은 첩으로부터 그 부동산을 전득한 자가 그 사실을 알았다. 알았냐 몰랐냐 안 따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소유권을 취득을 한다라는 거, 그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6번 범죄행위로 조성된 비자금을 소극적으로 은닉하기 위하여 임치하는 행위는 반사회성 법률행위가 아니다. 7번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허위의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 역시 사실위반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전체 내용들은 아까 한번 봤기 때문에요. 그냥 핵심 포인트만 8번에는 양도세 회피, 다운계약서 쓴 거 사실위반이 아니다. 9번은 의사표시로 가라. 성립 과정에서 강박이라는 불법적 방법이 사용된 데 불과한 법률행위는 반사회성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 다음에 10번 천하의 바람둥이. 자신의 부정행위를 용서하는 대가로 처에게 부동산을 양도하되 부부관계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처가 임의로 처분할 수 없다는 제한을 붙인 약정은 반사회성 법률행위가 아니다. 11번 변호사가 민사소송의 승소 대가로 선고금 보수. 이거는 유효하죠. 사실위반이 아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2번 공무원의 직무행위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의 대가로 금전을 지급하기로 한 약정 사실서 위반이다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3번 수사기가 허위 진술.
수사기관에서 참고인으로서 자신이 잘 알지 못하는 내용에 대한 허위 진술을 하고 대가를 제공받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한다라는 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4번은 별건 아닙니다만 21회 기출인데 원래 이 판례 사안은 수사기관에서 참고인으로 가가지고 허위 진술을 하는 거였습니다. 원래 판례 사안은. 그런데 우리 시험에서는 법정에서 허위 진술하는 대가로 금원을 교부하기로 한 약정. 이거는 직접적인 해당 판례 사안이 없다. 그래도 사회질서 위반이죠. 왜 사회질서 위반이겠습니까? 사회질서 위반의 대표적인 경우가 정의관념에 반하는 겁니다. 정의관념에 반하는 대표적인 행위가 범죄를 내용으로 하거나 범죄를 조장, 유발하는 것들. 법정에서 허위 진술한다. 이걸 우리 여러분 무슨 죄라고 합니까? 위증죄라고 하죠. 그래서 범죄를 조장, 유발하고 있다는 거 봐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5번 소송에서 증언을 조건으로 통상 용인되는 수준을 넘는 대가를 받기로 한 약정. 이거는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고요. 16번 과도하게 중한 위약벌 약정 사회질서 위반이라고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 우측에 17번에 다수의 보험계약을 통하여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 18번에 처음부터 보험사고로 가장하여 보험금을 편취할 목적으로, 우리 시험에서 그냥 취할, 판례를 읽어보면 편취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 전부 다 보험사기. 그래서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다. 19번 도박자금에 제공할 목적으로 금전을 대여하는 행위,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되겠고, 20번 노름빚인 줄 알면서 이를 변제하기로 한 약정, 역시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겠습니다. 21번 불법 밀수에 사용될 줄 알면서 금원을 대출해 주기로 한 약정, 네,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고, 22번 어떤 일이 있어도 이혼하지 않기로 하는 약정, 개인의 자유를 심하게 제한하기 때문에 사회질서위반으로 무효가 되겠고요. 23번 불륜관계의 종료를 해지 조건으로 하여 내연녀에게 한 증여는 결국 부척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붙어있는 것이죠. 반사회적 법률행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24번 부척관계에 대한 차의 사전 승인, 뭐 사전이냐 사후냐 따질 필요 없겠죠. 반사회적 법률행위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15번 법조 브로커, 즉 변호사 아닌 자가 승소를 조건으로 하여 그 대가로 소송 당사자로부터 소송물의 일부를 양도받기로 약정하였다. 강행 규정인 변호사법 위반이기도 하면서 사회질서 위반이기도 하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26번 알려지거나 법률행위의 표시된 동기가 사회질서에 반하는 경우에 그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라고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표 기출질문은 이미 우리가 전부 다 봤으니까 세 번째 줄에 있는 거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죠. 대위로만 된다. 직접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그 다음 밑에서 두 번째가 또 여러 번 출제된 거, 선의라 하더라도 사회질서만으로 무효인 경우에는 소유권 취득하지 못한다. 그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 밑에요. 1번 응용 및 오답. 이미 매도된 부동산임을 알면서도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이루어진 저당권 설정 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겠고요. 2번 수증자가 부동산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체결한 증여계약 역시 사회질서 위반이 되겠고, 3번 명의수탁자가 신탁재산을 처분하는 경우에 그 매수인이 수탁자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을 했다면 역시 그 처분행위도 사회질서위반으로 무효이다. 아까 우리 이중매매 무효법리의 확장 적용 거기에 나와 있었던 그 판례들이 되겠습니다. 4번 아버지가 제3자 을에게 토지를 매각한 사실을 알고 있는 친구 아버지 친구 병이 그 사정을 모르는 아들 상속인을 기망하여 그 토지를 병 자신이 매수하였다. 반사회적 법률행위로 무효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자, 우측에 가셔가지고요. 갑이 자기 소유 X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하고 매매대금을 수령을 하였으나 이를 알고 있는 병이 적극적으로 권유하여 갑으로부터 위 부동산을 매수하고 소유권 이익을 격려하였다. 갑과 제2매수인 병 사이의 매매계약은 적극 가담이 있으니까 사회질서위반으로 무효가 되겠고요. 다음 병 명의의 등기는 갑이 추인하더라도 유효가 될 수가 없겠죠. 반추 안 되니까. 네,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7번 대위로만 된다. 을은 갑을 대위하지 않고 병에 대하여 직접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는 없다. 8번 대위로만 되니까 채권자 취소권 안 된다. 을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의 보존을 위하여 갑과 병 사이의 매매계약에 대하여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할 수 없다. 채권자 취소권은 금전 채권자에게만 인정이 된다라는 거. 9번 절대적 무효. 따라서 제2매수인 병으로부터 X부동산을 전득한 정은 자신이 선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라는 거. 10번 배임행위 적극가담 여부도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만약 병의 대리인 무가 병을 대리하여 X토지를 매수하면서 갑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을 하였다면 그러한 사정을 병이 몰랐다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다. 역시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다음 불공정한 법률 행위 목적, 여기 전부 다 봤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대표 기출에서 물론 좀 이따 나옵니다만 위에서 세 번째 줄 208페이지 위에서 세 번째 줄 세 번째 거. 예. 법률행위가 현저하게 공정을 잃었다고 하여, 즉 객관적인 요건이 갖추어졌다고 해서 곧 그것이 공박, 경솔 또는 무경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되지 않는다. 네, 요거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암기로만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답지문 1번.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되려면 피해자는 공박경솔 무경험을 모두 구비하여야 한다. 잘못됐죠? 또는이니까 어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2번. 공박은 경제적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고 정신적 또는 심리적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다. 정신적, 심리적 공박도 포함이 된다라는 거 봐두시면 됩니다. 3번. 무경험이란 거래 일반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것이지 해당 특정 영역에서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두 개가 바뀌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4번. 법률행위가 대리인에 의하여 행하여진 경우에 공박 상태는 본인을 기준으로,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라는 거, 뭐 보시는 것처럼 여러 번 출제가 됐고, 밑에 대리행위의 경우에 경솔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6번에 아까 우리 저기 주관적인 요건 공박경솔 무경험으로 인하여, 무경험으로 인하여, 그럴 때 여기를 인하여, 으로 인하여 이 부분을 알고 이용하여로 해석을 한다. 따라서 6번 폭리행위는 피해자에게 공박 상태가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한 폭리자의 인식만으로 성립한다 하면은 잘못됐죠. 즉 불공정한 법률행위의 요건인 폭리행위의 악의는 피해 당사자 측의 사정을 알면서 이를 이용하려는 의사입니다. 즉 인식만으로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이용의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고요. 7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의 현저한 불균형은 피해자의 공박경솔 무경험의 정도를 고려하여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가 아니라 거래상의 객관적 가치에 따라 판단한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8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존재한다고 해서 주관적인 요건인 공박경솔 무경험이 추정되거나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아니다. 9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추인하더라도 유효가 될 수가 없겠죠. 추인은 안 되니까.
그러나 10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무효행위 전환의 법리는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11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규정은 부담 없는 증여의 경우 또는 무상행위의 경우에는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2번 경매에 의한 재산권 이전의 경우에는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할 수 없다. 무상행위와 경매, 무상행위와 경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던 거 여러분들 잘 복습하셔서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